안녕하세요. 광수엄마입니다. 손질해 씻어 준비한 미나리 백사십 그램, 밑둥 잘라 준비한 팽이버섯 한 봉지, 손질한 오징어 한 마리 준비했는데요. 오늘은 미나리, 팽이버섯, 오징어 넣고 전 맛나게 만들어 볼게요. 손질한 미나리는 먹기 좋은 길로 썰어서 준비해주고, 오징어 먹기 좋은 길로 썰어서 준비해주고요. 청양고추 두 개 준비했어요. 반으로 썰어서 준비해주고, 곱게 썰어서 준비해놓고요. 청양고추는 취향에 따라 넣어 드세요. 초간장 소스 만들기 위해 진간장 두 수저예요. 물 한 수저 넣어주고 올리고당 반 수저예요. 고춧가루 납작하게 한 티스푼 넣어주고 이백 식초 한 수저예요. 올리고당이 잘 섞일 수 있게 저어볼 건데요. 달걀 세 개 준비해주고요. 후추 약간만 넣어주고 후추와 계란을 풀어서 준비해놓고요. 준비한 미나리를 넣고 팽이버섯 한 봉지도 넣고 청양고추도 넣어 곱게 썰어서 준비한 오징어도 넣어주고요. 튀김가루 종이컵 한 컵 이백 밀리리터를 붓고 튀김가루를 잘 섞어 볼 건데요. 튀김옷이 어느 정도 잘 섞였으면 준비한 계란 반죽을 넣어주고요. 까나리 액젓 한 수저예요. 계란 반죽과 잘 섞어서 준비해주고 달구어진 팬에 식용유 넉넉히 부어주고 미나리 해물전 시작해 볼게요. 중불로 줄여주고 간단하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미나리 해물전 맛있게 만들어 봤어요. 여러분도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 간단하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미나리 가지고 해물전 맛있게 만들어 봤어요. 건강하세요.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